자, 봅시다. 일단 지금 함수가 y는 이엑스승과 <clears throat> y는 로그 삼의 x가 나왔지? 역함수 관계니?
아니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나왔어. 그러면 역함수를 의심해야 되는데 지금 주어진 두 함수는 역함수 관계입니까?
아니요.
네, 아닙니다. 일단은 y는 이의 x승. 자, 하나는 y는 로그 이의 x를 그려놓겠습니다. 알겠니?
네.
비교를 위해서야. Y는 로그 삼의 x는 요렇게 그려질까? 요렇게 그려질까?
요렇게.
밑에 이거는 똑같은 y 값을 x, y가 일일 때 생각해보면 얘는 x가 이일 때지.
네. 네.
로그 삼의 x는 삼일 때겠죠. 그쵸?
네.
그래서 밑으로 지나간다 라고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게 y는 로그 삼 엑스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네.
자, 그래서 직선을 이렇게 길게 마이너스 일인 직선을 그려놨다. 그랬을 때 여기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에이 원, 여기가 에이 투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표현 안 하죠? 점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A 좌표는 에이 원, 이의 A승, 에이 원승 맞죠?
네.
혹은 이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한 거 아이가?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오라고도 표현하고요. 됐니?
네.
어, 이거를 그냥 뭐라고 어, 에이 투 이렇게도 표현을 하고 할 거고요. 그 다음 B의 좌표는요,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B의 좌표는 어, 비 원, 비 투라고 한답니다. 근데 이렇게 표현 안 하죠. 로그 삼의 x다 라고 하고도, 아, 삼의 A, 아, 비 원이다 라고 하고요. 또 직선 위의 점이니까 비 원, 마이너스 비 원 플러스 오다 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
여기가 비 원이다. 아니, y좌표 쓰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점은 좌표 뭐야? 이 함수랑 이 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잖아. 즉 y는 x 대칭 관계잖아요. 그러면 여기 좌표가 일단 뭐가 된다?
마이
에이 투가 된다.
아,
에이 투라고 하면 표현하면 되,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예, 예.
됐나? 그러면 여기가, 아, y좌표 써놔야겠네. 여기가 에이 원이고요. 아, 에이 투고요. 여기는요? 이건 뭐야? 에이 원.
예.
여기는요?
비투.
네, 비투다. 지금 비교해야 될 게 에이원과 비투다. 그쵸? 근데 에이원이 더 큰 거 맞지?
예.
네, 그래서 기역은 맞는 소리가 됩니다. 자명한 사실도 확실한 사실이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얘가 더 위에 있는 게 맞잖아요.
예.
그래서 에이원이 비투보다 클 수밖에 없다. 그 다음 니은 질문을 받아들여 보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지금 정리한 대로 에이원, 아, 에이투를 또 혹은 비투를 다르게 표현할 수 있다. 됐니? 음, 그러면 에이원 플러스 에이투라고 돼 있는데 에이투를 요렇게 쓰면 되지 않을까? 지금 식은 다항식이니까, 다항식처럼 돼 있으니까 뭐 어디 지수에 올라가 있거나 로그에 들어가 있거나 이런 거 아니잖아. 맞지?
예.
그래서 에이원과 에이투 대신에 뭐 넣겠다?
마이너스 에이원.
네, 이렇게 넣겠다. 그러면 오가 되는 거 맞아?
예.
그 다음 우변은 비원 플러스 비투라 돼 있는데 또 마찬가지로 비투 대신에 뭐 넣어보겠다?
마이너스 비원 플러스.
네, 이렇게 넣어보겠다. 아, 그러면 오, 똑같이 오가 되는 거니까 서로 같은 게 맞네요. 됐지?
음.
자, 그 다음 디귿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바라볼 수 있어?
곱해요, 곱해요 대각선으로.
어, 그렇게 아까 선생님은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 또 A는 A끼리 B는 B끼리 나눠, 예, 같이 묶여져 있으니까 분수꼴로 되어 있으니까 기울기를 생각할 것 같은데 안 그렇나?
예.
봐봐. 기울기라는 건 X좌표, Y좌, 아, X좌표 분의 Y좌표 뭐 이런 느낌이다. 그쵸?
네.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잘 나와 있는 건가? 비원 빼기 영 분의 비투 빼기 영으로 바라보면 비원, 비투와 영, 영의 기울기로 바라볼 수 있는 거 맞아?
네.
이거네. 그치? 그런데 요거를 바라봤으면 에이투분의 에이원, 에이투가 이거의 y좌표잖아. 근데 그게 분모 들어가 있잖아.
그렇죠.
어? 그럼 이상한 거 아닌가? 하는데 이 점의 좌표가 에이투, 에이원이죠.
네.
에이투, 에이원 이거는 에이투, 에이원과 영, 영의 기울기네. 맞아?
음.
이걸 의미하는 거네. 맞지? 누가 더 기울기가 더 크지?
이거요.
네, 두 번째 그림이 더 크니까 디귿은 틀린 게 되는 거겠죠?
예.
답은 삼 번이네요. 이해 갔어?
예.
그래서 지금 이 역함수식을 그려놓는 건 잘한 선택이었네. 그치?
예.
왜냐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나왔다? 역함수 의심하는 문제가 돼야 된다. 알았지?